창세기 22장 17절과 18절입니다. 구약성경 28쪽 창세기 22장 17절에서 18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명절에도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큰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시다시피 오늘은 최대 명절인 설이죠. 설. 그러고 보면 우리 민족은 새해를 두 번 맞이하는 셈인데요. 양력 1월 1일 신정이라 하는 새해를 맞이하고 또 음력 1월 1일 또 구정이라 하는 또 새해를 맞이합니다. 저는 우리에게 새해가 두 번이라는 것이 참 다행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양력 1월 1일이 되면서 다짐했던 그런 일들이 시간이 흐르면서 빛이 발해갈 즈음에 우리가 이렇게 다시 새해를 맞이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때 우리는 잠시 잊고 있었던 새해 다짐들을 좀 곱씹어보고 또 삶을 재정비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인지 설을 삼갈신 날일자를 써서 신일이라고 표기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말이나 행동을 조심해서 경거망동을 삼가는 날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해의 첫날을 잘 살아야 그 해를 또 잘 살 수 있다라는 생각이 담겨 있는 거겠죠. 첫 단추를 잘 꿰어야 또 옷을 잘 입을 수 있다. 그런 말이나 마찬가지인데요. 반대로도 한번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첫 단추부터 마지막 단추까지 제대로 꿰지 못하면 우리의 이 옷차림새가 엉망이 되듯이 새해 첫날을 잘 살지 못하면 한 해의 끝자락에 서서 지나온 세월을 돌아봤을 때 후회들로 가득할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새해 첫날부터 잘 사셔서 말끔하게 정돈되는 한 해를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새해 첫날부터 잘 살아가는 비결이 과연 뭘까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명확하게 알고 그 하나님을 믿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가 새해 첫날부터 잘 살아가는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정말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을 아주 어려운 하나님으로, 아주 인색한 하나님으로, 심지어는 무시무시한 하나님으로 생각하곤 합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려도 좋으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라 내가 주일 예배를 빼먹으면 혹시 벌 받을까 봐 하는 마음으로 예배 드릴 때도 있고요.
11조 헌금을 드리더라도 기꺼운 마음으로 드리는 게 아니라 11조 헌금 빼먹으면 또 벌 받을까 봐 또 그렇게 헌금을 하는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날 많은 분들이 이렇듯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창세기 22장 전반부만 놓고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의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명령을 하시죠. 설상가상 성경을 읽어 나가다가 우리가 이런 대목까지 읽게 되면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은 확신이 됩니다. 역시 하나님은 진짜 두려운 하나님이야. 내 좋은 것 다 빼앗아 가시는 하나님이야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창세기 22장 후반부도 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하기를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정말로 이삭을 바치나 안 바치나 이거를 지켜보며 팔짱 끼고 계시는 분이 아니라 참 좋은 하나님이라는 사실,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명령하셨지만 그와 동시에 이삭을 대신할 제물로 어린 숫양도 준비해 두지 않으셨습니까? 일반적으로 제물은 누가 준비합니까? 제사를 드릴 때 바치는 사람이 준비하죠. 그런데 도리어 제물을 받으셔야 되는 하나님께서 스스로 제물을 준비해 두셨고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에게 내리실 엄청난 복까지 선물로 준비해 두셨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아브라함으로서는 감히 상상할 수조차 없는 복을 준비해 두셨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 또 하나의 별명이 하나 붙었는데요. 그것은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즉 친히 모든 것을 준비해 두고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별명을 갖게 되셨습니다. 이 별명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너무나 좋은 것들을 미리 다 준비해 두고 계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많은 성도님들이 이렇게 좋으신 하나님을 실제로 경험하지 못하고 하나님에 대하여 두려운 마음을 가지며 하나님은 깐깐한 하나님, 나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하시는 하나님, 내 좋은 것을 바치라고 하는 옹색한 하나님으로 생각하며 사는 걸까요? 그 이유가 창세기 22장 14절 말씀에 나옵니다. 제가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자, 여기 14절 말미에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죠. 여호와의 산에서. 펜 있으시면 좀 밑줄을 그으셔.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 주님의 산까지 가야만, 그래야만 모든 것을 준비해 두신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는 명령을 하셨을 때, 야, 네 집 어느 방 한켠에서 바쳐라 라고 하셨나요? 아니면 집 가까운 뒷산에 가서 바쳐라 라고 하셨나요? 모두 아닙니다. 모리아 땅의 한 산에까지 가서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 길은 사흘이나 가야 하는 길인데도 아브라함은 그 길을 떠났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아브라함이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자기 생각대로 편안하게 집에서 만나는 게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흘길을 가는 도중에 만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오라고 하셨던 바로 그 산, 모리아 땅의 한 산까지 끝까지 가서 도착해 보니까 이미 모든 것을 다 준비해 두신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만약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은 참 이상해, 이상한 명령을 주셔 이러면서 자기 감정에 치우쳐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약속이 틀리지 않으셔요. 아니, 어떻게 100세에 얻은 아들을 바치라고 하십니까? 이삭을 잡아 바치면 그 다음에는 후손이 어디서 나옵니까? 하나님, 저로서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됩니다. 죄송합니다 하나님, 이것만큼은 못 지키겠어요. 그리고 약속은 둘째치더라도 어찌 아비가 제 자식을 죽일 수가 있단 말입니까? 하나님은 인신 제사를 원치 않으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처럼 아브라함이 온갖 이유를 다 들먹이면서 결국 모리아산까지 가지 않았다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두려운 하나님, 까다로운 하나님, 이상한 사고체계를 가지신 하나님, 사랑하는 독자를 바치라고 하는 무정한 하나님, 내 좋은 것을 다 빼앗아가는 옹색한 하나님으로 잘못 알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참 다행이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끝까지 믿고 따라가야 한다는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 결과 그는 모든 것을 준비해두고 기다리시는 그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체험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왜 많은 분들이 하나님에 대한 바른 믿음을 가지지 못할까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끝까지 가보지를 않기 때문일 겁니다. 중간에 멈추는 겁니다. 물론 언제나 그럴듯한 이유는 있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끝까지 가는 그 과정이 어렵다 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끝까지 지키며 사는 일도 어렵다고 말합니다. 막상 끝까지 가보자니 두렵다고 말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끝까지 가자니 손해가 많아서 밑지는 장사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끝까지 가자니 도중에 낙심이 오니까 중간에 머물러 쉬겠다고 합니다. 바로 이런저런 이유들로 인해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모리아 땅의 한 산까지 끝까지 가야만 하나님이 미리 준비해 두신 숫양을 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내 기준에 따라 내 집에만 있는다면, 집 뒷산까지만 간다면 결코 볼 수 없습니다. 모리아 산으로 가는 길목에서 아, 이 정도 순종했으면 될 거야 라고 멈춘다면 그 역시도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지시하신 그 산까지 끝까지 가야만 볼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말씀에 순종하는 길의 중간에서 멈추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으면 끝까지 가셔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새해에는 저 사람을 용서해라, 그 말씀 받으셨다면 끝까지 용서하십시오. 새해에는 저 사람을 사랑해라, 그러면 끝까지 사랑하십시오. 새해에는 예배에 목숨을 걸어봐라 라면 끝까지 예배에 목숨을 걸어보십시오. 새해에는 기도해라 라는 마음의 감동을 받으셨다면 끝까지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새해에는 정직하라 라는 마음의 감동을 받으셨다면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끝까지 정직하게 나아가십시오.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 봉사해라, 너의 것을 기꺼이 드려보아라, 그러면 끝까지 봉사하고 기꺼이 여러분의 것을 드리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이 여러분의 마음에 깨달아졌고 그것이 여러분의 마음에 감동으로 다가왔다면 그것을 붙잡고 끝까지 가셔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새해 첫날의 새벽을 깨우면서 우리 다 함께 이렇게 한번 결단하면 어떨까요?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 이레 하나님 아버지, 새해에는 나도 끝까지 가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랬듯 저도 모리아 땅의 한 산까지 끝까지 가겠습니다. 중간에 믿어지지 않고 낙심도 되고 좌절도 오고 힘도 빠지는 때가 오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결코 멈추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끝까지 가겠습니다. 새해에는 나를 위해, 내 가정을 위해, 내 일터를 위해, 내 교회를 위해 모든 축복을 준비하고 기다리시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이것이 두 번째 새해 첫날을 시작하는 우리 각자의 기도가 되어서 새해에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예비해 두신 그 놀라운 축복을 빠짐없이 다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 헌금 드리셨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 이레 하나님, 우리에게 두 번째 새해 첫날을 주셔서 다시금 믿음의 삶을 결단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새해에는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여 그 말씀 따라 끝까지 가겠사오니 그 길의 끝자락에서 우리를 위해 복을 준비하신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만나 주님이 주시는 참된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주관자 되심을 고백하며 봉헌하오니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이 모여진 예물들이 주의 일을 위해 쓰여지게 하시고 쓰이는 곳곳마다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향한 감사의 고백이 날로 날로 많아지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